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
지구에 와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고 가고 싶지 않습니까? 몸을 빛나게 사용하고 싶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우리가 몸을 받은 거거든요. 이럴 때 몸을 빛나게 쓰고 시간을 빛나게 쓰려면 이 몸이 잘 들은 칼과 같아서 착착착 이렇게 몸이 움직여져야 되겠죠? 벌떡벌떡 즉시 말입니다. 그러려면 두 가지는 필수로 지켜줘야 됩니다. 첫 번째, 먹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조절해 줘야 돼요. 왜? 위가 운동을 많이 해놓으면 몸은 지치게 됩니다. 그래서 보통 4시간의 시간을 두고 위를 쉬게 한 뒤에 잠에 들을 때 숙면이 잘 된다 하니, 여러분이 자는 것도 일찍 자는 게 훨씬 몸을 잘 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보통 9시 좀 딱 선을 꺼놓고 늦으면 9시 반에 잔다. 이렇게 해서 9시 선을 끄면 그것을 4시간 하면 5시간 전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으셔야 된다. 이렇게 선을 하나, 저녁 먹는 시간을 딱 정해놓고 즉 5시 이전에 먹자. 그리고 9시 선을 하나 딱 꺼놓고 잠자는 시간 정해놓고 9시부터 명상 하면서 잠들면 최고로 몸과 시간을 빛나게 쓸 준비가 된 분이다. 요 두 개는 지키지 않고 마음만 몸을 빛나게 쓰고 싶고 시간을 빛나게 쓰고 또 자기가 갖고 있는 재능을 많이 발휘하고 싶다는 것은 욕심이다. 왜? 준비되어지지 않으니 실제로 사용을 못하는 것과 똑같다. 아시겠죠? 뭐라고? 음식과 잠이 이 몸을 빛나게 쓸 수 있는 것을 결정한다. 물론 생각이 많아도 힘들고 이런 건 부수적이다. 기본은 요게예요. 꼭 지키세요. 네, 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